어떡해, 마지막 곡이었는데 앵콜을 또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나와봤어요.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 계신 걸 보아하니 집돌이는 아니신 것 같아요. 그쵸? 집돌이세요? 네? 아니에요? 뭐라고요? 아, 집돌인데 폴킴 보러 나왔어요? 내가 원하는 대답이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역시나 정말 매번 혼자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될 수 없겠구나라는 걸 느끼고요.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번 공연을 또 이렇게 잘 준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. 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 지금 저한테 집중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고 계시겠지만 그분들께 여러분 크게 박수 부탁드릴게요. 빨리 가셔야 되는 분들은 빨리 가셔도 괜찮고요. 아니면 끝에 엔딩 크레딧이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. 시간 여유 되시면 한번 이렇게 쭉 보고 아, 요런 요런 사람들이 이번 폴킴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줬구나 하는 거 한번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지 않으셨더라면 오늘 공연은 없었을 거예요. 여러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단언컨대 오늘 여러분의 attitude는 제 가수 인생 통틀어서 최고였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요 정도 소리 안 나오면 이제 난 실망할 것 같아요. 맞들려고 약간 그런 거죠. 중독됐어요, 지금. 축구 선수가 된 것 같아요. 너무나 감사하고요. 이제 정말 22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쵸? 곧 있으면 이제 23년이고 올 텐데 올 한 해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아끼지 마시고 다 후회 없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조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입고 싶은 옷, 제가 하고 싶은 거 저 다 할 거거든요.
왜 발라더들은 양복만 입어야 돼? 용납할 수 없어요. 세상에 예쁜 옷이 얼마나 많은데. 더 휘황찬란하고 더 이상한 옷들 다 입고 나올 테니까 각오하시고요. 여러분들도 더 많이 표현하고 더 많이 만나서 아쉬움 없이 사람들과 시간 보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졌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오늘 되게 덥더라고요. 근데 좀 밤 되니까 사실 다시 좀 추워질 것 같아요. 오늘 비 소식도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, 그리고 제일 그 무엇보다 건강 안전이 제일 최우선입니다. 여러분 다치지 않게 가실 때도 조심히 천천히 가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 노래를 부르기 전에 사진 한 장 찍어볼까요? 네? 인스타에 올려달라고요? 혹시 여러분 폴킴 인스타 팔로우 안 하시면 한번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좋댓구 한번 부탁드려요. 저희가 오늘 뭐 할까요? 하트? 하트 할까요? 큰 하트 해볼까요? 좋습니다. 아이고야. 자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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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너가 더 귀여워. 야, 너 왜 헛구역질해? <laughs> 마지막 노래로 One More Time 들려드릴 건데 이 노래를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거든요. 뭐라고요? 여러분, 저에게도 정해진 setlist라는 게 있거든요. 정말 열심히 준비한 setlist예요. 안녕, 이제는 안녕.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. 다시 널 만날 수 있길.
뭐 이런 거 원하시는 거예요? 자꾸 이렇게 하면 버릇들까 무섭네요. <laughs> 아, 뭐라고요? 주댐무. <laughs> 여러분 발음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. 헷갈려서 잘못 들었어요. 창문을 두드리는 깨끗한 빗소리에 널 만나기 전 설렘이 더해가고 영화를 보러 갈까 어디로든 갑자기 리듬 바뀌어서 떠나볼까. 우리가 한 번도 해본 적 없지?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아, 이 노래는 너무 오랜만이다. 저 가사가 기억이 안 났어요. 네. 지금 One More Time 해야 돼요, 여러분. 집중, 집중! <laughs> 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에요. 뭐라고요? LOVE DIVE요? 내가 잘못 들은 거예요? 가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. 그거면 충분해 쫓고 쫓는 그런 놀이. 너나 <laughs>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. 여기까지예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가사를 다시 한번 숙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One More Time 들려드릴 건데 이번 One More Time은 별로 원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아니야? One More Time을 여러분들이 함께 불러주시는 걸 생각을 하고서 저희가 그 부분을 굉장히 길게 넣어놨습니다. 여러분들이 안 불러주시면 정말 이걸 방송으로 치자면 방송 사고거든요. 네, 아무 소리도 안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 모두 긴장하시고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한 마음으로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One More Time이라는 노래는 정말 힘든 순간이 누구에게나 오겠지만 또 있겠지만 그 순간에 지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한 번 더 힘을 내서 일어나 보자. 어떻게 보면 조금 식상하고 뻔한 캠페인송 같은 그런 가사일 수 있는데 또 정말 그 말이 필요한 순간에는 그 말보다 힘이 되는 말이 없더라고요. 그럴 때마다 아, 정말 진실된 것만큼 강력한 건 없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면서 이번 노래를 준비해봤습니다. 마지막 곡 One More Time 들려드리면서 저는 들어갈 거거든요. 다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끝까지 목이 아직 안 쉬셨다면 여기서 여러분들 스스로 한 옥타브 위로 부르셔도 괜찮아요. 저는 못 부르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막 세 키, 다섯 키 위로 부르셔도 되기 때문에 목이 여기서 다 여러분 쉬었으면 좋겠어요. 네. 되게 못된 가수죠. 팬들 목 쉬라 그러고. 어쩔 수 없어요. 전 그걸 원해요. <laughs> One More Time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려드릴게요.